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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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! 와! 개야! 와! 와! 너는 내 방송을 왜 보는데?
아니, 그냥 카카오 때부터 봤는데.
그때도 여자겠냐 혹시?
당연하지.
아, 야방캠으로 보니까 약간 토마디 같다고? 붉은 갸라도스의 전설은 사실 모든 비늘에서 흘러나온 갸라도스의 피가 붉은 갸라도스 전설을 만든 거였지. 별로 재미없을 것 같아. 한 번씩 다 그냥.
역시 윤진석, 대기업은 뭔가 다르다.
아니! 어! 아니! 아유! 자, 갑시다!
빛과 어둠은 표리일치! 혼돈의 지배자여! 그 난폭한 힘을 폭발시켜라! <laughs> 스카이 원!
포켓몬스터 엠엠오 그동안 고마웠고 정말 즐거웠습니다. 안녕, 포케 엠엠오. 아, 야, 배 존나 아파 갑자기. 아, 아, 씨발. 아, 이 여자 고등학생이 자꾸 이렇게. 아, 아니 근데 제가 이겨요. 지금 피피 빼는 거냐고? 네.
반.
아, 잠깐만, 잠깐. 아, 방금 두전이라 했어요, 두전.
너 같은 돼지는 와이셔츠.
아, 결혼 축하드립니다, 신랑분. 예, 결혼 축하드립니다. 아, 결혼 축하드립니다. 그래요, 예, 결혼 축하드려요. 결혼 축하드립니다. 진짜 안 돼? 진짜 안 돼? 왜 나에 대한 기준만 이렇게 엄격한 건데?
아, 씨발. 엄격한 무슨.
야, 그때 그 자리 그곳 유림 자율 방범대. 최면 어플 한번 써주셨어요. 또 씨발 슬램 블록이 아니라 이 개야. 이 게임에서 씨발 블록이 제일 중요하다고. 아, 존나 짜증나 진짜. 씨발 슬램 블록이 아니라. 경찰서 가고 싶어! 아! 아이디 제이 유 더블유 오 엔 사사육삼!
하지 말라고! 아주머니께서 먼저 큰 목소리로 비하를 하셨고요. 맞죠? 아, 개만한 멧돼지보다 멧돼지 저는 마티즈만한 걸 본 적이 있습니다. 마티즈만한 멧돼지. 아, 엠에스지 없고 진짜로 마티즈만한 멧돼지 봤습니다. 남해에서. 진짜 맞습니다. 미쳤는데? 여러분 이거 정기 컨텐츠로 할까요? 이거 진짜 재밌을 것 같은데? 얘들아, 나 믿고 아이디 만들어. 길드 만들자. 우리가 먹자 여기. 유기 절대 안 해. 하루에 세 시간 이상 보장. 야, 알피 충전할게. 야, 오만 원 지른다. 디지몬 일 등! 디지몬 윤진석! 나이스! 나이스! 아, 나이스! 나이스! 아, 나이스! 아, 진짜 배 존나 불러. 아니, 씨발. 대박. 야, 배가 이래, 지금. 아니, 배가 이렇다고. 아, 아, 한 시에 올게, 제발. 아, 나 뒤질 것 같아. 이거 방송 진행을 못해. 배불러. 제가 이월달에 여자친구랑 헤어지고.